불 켜셨구나. 그래도 또 우리 늘 하던 거 있죠. 우리 구호 하겠습니다. 우리 구축행을 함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구원의 통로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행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이 세 가지 통로로 황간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하나뿐이라면 어떨까요? 오직 그 길만이 유일한 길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그 길을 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유일한 신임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과 논쟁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믿고 알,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의 길이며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단 하나의 통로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으면 됩니다. 다른 사람이 믿고 안 믿고는 그 사람의 문제지 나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신앙은 내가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나의 신앙을 지켜줄 수는 없습니다. 내 믿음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내가 유일하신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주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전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분명히 믿고 정확하게 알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솔로몬의 성전의 기도를 구월 이 세 주간 동안 전하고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으로 다시 돌아왔죠. 요한복음은 지난 우리 벌써 한, 한 달이 다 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시죠. 팔 장 십이 절에서 우리 앞절 이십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빛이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 예수님께서 자기 선포가 등장하는데 육 장에 나오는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 다음 이제 팔 장에 등장하는 내가 세상의 빛이다. 이게 이제 좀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라고 그럽니다. 나는 무엇이다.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렇게 선언한 말씀과 예수님께서 지금 자기 선언을 하는 표현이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이 모든 유대인들에게 또 성전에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자신이 지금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사모하는 메시아 되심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인 수많은 성전에 지금 수많은 인파가 몰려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빛 되심을 선언하셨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내용부터는 이제 자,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사람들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시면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찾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눈앞에 있는 메시아를 보고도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말을 하냐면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십자가를 질 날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음을 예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열심히 찾고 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메시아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지만 눈앞에 있는 구원자 메시아를 외면하고 오히려 거부하고 다른 메시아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메시아를 만나지 못하면, 구원자를 만나지 못하면 죄 가운데서 죽게 되는 것이죠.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자를 만나지 못하면 죄 가운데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죄인인 상태에서는 예수님이 가는 곳에 갈 수도 못한다는 것을 미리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원자이시고 또 예수님께서 유일한 구원의 방편이신데 유대인들은 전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예수님을 믿기 전 죄 가운데 있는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에베소서 이 장에서 말씀하는 겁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의 권세를 따라서 살아가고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죄인으로서 살아가는 상태를 말씀합니다. 그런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영접하지 못하면 여전히 죄 가운데서 살다가 죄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는 곳에 따라갈 수 없으면 예수님과 다른 곳을 간다는 말이죠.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이 부자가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면서 아브라함에게 부탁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과 이 그렇지 않은 곳, 지옥이죠. 서로 건너가고 건너올 수 없는 곳입니다. 부자가 너무 뜨거워서 이 아브라함의 손가락에 물을 찍어서 자기 혀를 좀 서늘하게 해달라고 부탁할 때 아브라함이 그 부자에게 한 말이죠. 우리 사이에는 도저히 건너갈 수도 건너올 수 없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가 오갈 수 없는 곳, 그 영원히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꽃 가운데서 영원히 괴로워하며 살아야 하는 곳, 그곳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 가운데서 살 수밖에 없고 죄인으로 죽으면 결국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갈 수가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자신을 믿어야 된다. 그래야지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라 하늘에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안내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삼 절에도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죠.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기 때문에 우리를 거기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시고 다시 승천하시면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텐데 거처를 예비하고 다시 영접하러 오시겠다, 재림하시겠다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끊임없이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세상에 계셨지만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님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시죠. 이십삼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십니다. 위에서 나셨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의 소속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로 고백한 그 순간부터 우리의 소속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소속이 바뀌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공중권세 잡은 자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하심과 보호와 인도를 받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소속이 분명히 바뀌었습니다. 소속은 바뀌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믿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이것은 이 말을 듣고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하죠? 그가 자결하려는가? 그렇게 반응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하늘에서 내려오셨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해서 다시 하나님께로 간다는 말씀을 유대인들은 전혀 알아듣지 못하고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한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오지 못한다는 말을 듣고는 그가 자결하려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생각 속에 자살하면 지옥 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예수님이 가는 곳에 우리가 따라갈 수 없다. 저 사람이 자살하려는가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죠. 자살하면 천국에 가지 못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오히려 예수님께서 자살하려나 보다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또 질문하죠. 그러면 내가 누구냐? 예수님께서 누군지 몰라서 지금 물어보는 물음이 아닙니다. 이 물음은 예수님을 조롱하는 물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렛 출신인 걸 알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의 아들인지도 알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 이 가난뱅이 목수, 나사렛 촌뜨기 출신, 그 사람이 예수님인 줄 알고 있는데 지금 자기가 위에서 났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고 말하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면서 그럼 내가 누구냐? 누군데 지금 이런 거창한 헛소리를 하고 있느냐고 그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냐라고 다시 질문하는 것이죠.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세요? 지금까지 처음부터 말하여 온 자다. 이렇게 대답하죠. 무슨 말이에요? 처음부터 계속해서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메시아라고 강조한 것들을 계속해서 떠올려 보라는 것입니다. 조롱하고 비아냥거리지 말고 내가 지금까지 한 행동들을, 내가 지금까지 가르친 내용들을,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보여준 것들을 잘 떠올려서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일으켰죠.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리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셨죠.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계속해서 가르쳐 주었습니다. 도저히 일반 사람이 흉내도 내지 못하는 일들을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어떤 말로 율법을 가지고 공격해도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붙잡아서 이 여인을 모세 율법죄로 처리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묻는 사람들 앞에서도 예수님께서 다 해결하셨잖아요. 그런 모든 정황들을 다 가지고 지금 유대인들 앞에서 말하는 내가 누구인지 스스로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말하여 온 자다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들을 다 지켜보고 직접 그 떡을 먹은 수혜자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 아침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이른 아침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쫓아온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일부 바리새인들의 이 관계에 속아서 같이 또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사 절에 강력하게 말씀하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두 번째 강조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예수님께서 두 번 말씀하시는 것은 엄청나게 강력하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두 번 나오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진심을 담아서 말씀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너희가 죄 가운데서 당연히 마땅히 이스라엘 백성 택한 선민이라고 천국 갈 거라고 큰 소리 치지 말라는 겁니다. 나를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죄 가운데서 살다가 죄 가운데서 죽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강조하는 것이죠. 여기서 죽는다는 말은 단순히 목숨이 끊어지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죽음을 말씀합니다. 더 이상 살 수 없는 상태, 영원한 지옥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속 죽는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자신은 선민이니까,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율법을 정확하게 잘 지키고 있으니까 당연히 잘 산다고, 그리고 당연히 천국에 갈 거라고 믿고 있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렇지 않다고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길을 찾아봐도 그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하고 시시비비를 가리고 싶으면 판단할 일이 많지만 지금 내가 시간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곧 있으면 유월절이 다가오고 그러면 잡혀서 체포가 되고 신문을 받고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은 날이 점점 자기 눈앞에 다가오기 때문에 그런 논쟁은 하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강력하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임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태초에 계셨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으로 존재해 계시는 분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보냄을 받은 자이다라는 것을 요한복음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냄을 받아서 이 땅에 왔고 보내신 분의 뜻에 따라서 자신이 모든 일을 다 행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앞으로 자신이 어떻게 될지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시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자를 든 후에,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구약에서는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렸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놋뱀을 장대에 매달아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놋뱀을 쳐다보면 다 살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놋뱀이 십자가를 상징했죠. 이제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들린 후에, 바로 십자가에 달린 후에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바로 구원자 메시아임을 알게 될 것이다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죠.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말하는 줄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하셨고 예수님을 기뻐하셨다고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예수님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않고 또 예수님이 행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셨기 때문에 기뻐하시는 거죠. 첫째 사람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실패하셨죠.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인간의 자유의지가 하나님을 불순종하게 하셨죠. 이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은 똑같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그대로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 오실지는 알지 못하지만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거처를 예비해 놓고 거처를 마련하면 내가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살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살지 늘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라는 것이죠. 소속이 분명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소속이 안 바뀐 사람처럼 살아가면 문제가 있는 거죠.
인간은 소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되기 때문이죠. 조폭에 소속되어 있으면 조폭으로 살아가야죠. 경찰이나 검찰에 소속되어 있으면 범죄자들을 잡는 사람으로 살아가야죠. 조폭과 손잡고 나쁜 짓 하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러면 부정경찰, 뭐 부패경찰 이래가지고 결국 불명예스럽게 은퇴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소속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소속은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어서 가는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의 소속이 하나님 나라인 것을 분명히 확신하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 아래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 소속되어 있으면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이 바라는 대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이 세상에 소속된 사람이고요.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물질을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확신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셨고 그 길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유일한 길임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